녹내장 또는 녹내장 의증 환자들의 일상생활 속 주의사항과 생활수칙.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녹내장 또는 녹내장 의증을 갖고 계신 환자분들께 일상생활 속 주의사항과 생활수칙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녹내장 진행을 억제하고 시신경을 보호하는 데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녹내장이란 어떤 원인으로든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시력장애가 발생하는 질환으로 눈 속의 압력, 즉 안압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안압 상승 및 혈액순환 저하를 일으키는 요소. 일상생활 속에서 안압이 상승하거나 시신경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저하시키는 요소들은 예방하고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흡연, 음주. 흡연과 알코올 과다 섭취는 혈액순환을 저하시키므로 삼가해 주십시오. 카페인. 커피나 차 등 카페인이 든 음료도 과하면 녹내장에 좋지 않기 때문에 커피 애호가라면 하루에 한 잔 정도로 줄여주십시오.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시신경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저하시키므로 좋지 않습니다. 안압을 올리는 행동. 물구나무 서기, 엎드려 자기, 장시간 관악기 연주, 장시간 수경 착용, 꽉 끼는 넥타이, 눈 자주 비비기 행동은 안압을 올릴 수 있고 시신경으로 가는 원활한 혈액순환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스테로이드 남용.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간 안약은 장기 사용 시 안압을 올릴 수 있으므로 반드시 주기적으로 안압을 체크해가면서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비염, 천식으로 스테로이드를 자주 흡입하는 경우도 장기 사용 시 안압을 올릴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시신경 보호와 안압 상승 예방. 혈액순환 관련 전신질환 관리. 녹내장은 시신경에 생기는 질병이므로 시신경으로의 혈액순환이 저하되는 고혈압, 당뇨병 등이 있으시다면 특히 더 주의하여 질병관리를 잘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 있는 채소 과일 섭취. 당근 같은 녹황색 채소와 바나나 등 항산화 성분이 있다고 알려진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면 시신경과 망막 기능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 꾸준히 하기. 자전거, 달리기 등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시신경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가족검진.
녹내장은 유전적인 성향이 강하고 가족력이 있는 질환이라 본인이 녹내장 진단을 받으셨다면 가족들도 녹내장이 있는지 점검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까지 녹내장과 녹내장 의증 환자들의 일상생활 속 주의사항과 생활수칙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